안녕하세요. 세금 읽어주는 여자 자닮세무회계 송애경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특례주택을 일반주택보다 먼저 양도할 경우에 이 경우 남아있는 일반주택의 비과세 보유기간 기산일은 언제부터 계산하는지에 대해서 사례 다섯 가지를 갖고 어, 한 며칠 전에 나온 기재부 해석인데요. 오늘은 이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시작하겠습니다. 사례 첫 번째를 보시면은요, 이제 감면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사례인데 우리가 조세특례제한법 제구십팔 조의 삼에 해당하는 감면주택입니다. 십이 년 유월 그리고 십이 년 시월에 이제 김포에 있는 A주택과 B주택을 취득을 하고, 이때 이 A주택과 B주택은 이제 약간 조세특례제한법 제구십팔 조의 삼의 그 기간 조항과는 이제 상이한데 우리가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 조세특례제한법 제구십팔 조의 삼 특례 적용을 받는 주택이라고 간주를 하고요. 그리고 십육 년 일월에 C주택을 취득을 합니다. 이 사례인 경우에는 이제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감면주택이었죠. 자, 조세특례제한법 제구십팔 조의 삼에 해당하는 특례 적용 대상 주택 A주택, B주택을 모두 양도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세특례제한법 제구십팔 조에 따른 장기보유 특별공제라든가 세율을 적용을 받아서 양도소득세를 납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팔월에는 남아있는 십육 년 일월에 취득을 했던 C주택을 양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때 감면주택과 우리가 일반주택을 보유하고 있는데 감면주택을 먼저 산, 선양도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일반주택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의 주택이 남아있잖아요. 이때 일 세대 일 주택에 대한 비과세를 받기 위한 그 보유기간 판정은 과연 언제부터 계산하는지에 대한 사례이고요. 두 번째 사례는 여러분 보시면 소득세법 시행령 우리가 제백오십오 조 이 항에 해당하는 내-, 얘기입니다. 상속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사례인데요. 한번 사례를 보시면 이 사례자인 경우에는 십 년 일월에 A주택을 취득을 하고 이제 십 년 정도가 흘렀네요. 이십 년 칠월에 B주택을 별도 세대인 아버지로부터 상속을 받습니다. 이 상속받은 주택은 우리가 소득세법 시행령 제백오십오 조 제이 항에 따른 선순위 순위에 해당하는 상속주택이라고 간주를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상속받은 자, 선순위 상속주택을 양도를 해서 우리가 과세를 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는 우리가 A주택에 대해서 남아있는 일 주택이죠. 이 주택을 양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례는 공동상속주택 소수지분을 보유한 사례인데요. 역시 소득세법 시행령 제백오십오 조 삼 항에 따른 내용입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 십오 년 일월에 A주택을 취득을 했고, 그리고 십구 년 유월에 자, B주택에 대한 구분의 이에 해당하는 상속지분, 소수지분이죠. 자, 소수지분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이제 십구 년 유월에 취득을 했던 소수지분권에 해당하는 B주택에 대한 양도를 합니다. 그리고 양도소득세를 냈겠죠. 자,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남아있는 A주택을 양도를 합니다. 이 A주택의 취득기간 계산일은 언제부터인가가 논점이고요. 자, 다음 사례 사와 사례 오 번은 이제 우리가 소득세법 시행령 제백오십오 조 이십 항에 해당하는 장기 임대주택으로서 민간, 자, 민특법 제육 조 오 항에 따라 자동 말소된 주택입니다. 이러한 주택과 일반 주택을 보유하고 있을 때 우리가 일반 주택의 보유기간 기산일에 대한 내용인데요. 자, 사례 사는 임대주택 한 채를 보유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내용을 보시면 자, 십삼 년 이월에 임대주택 A주택을 취득을 합니다. 자, 고양시 일산서구에 소재하고 있는 A 오피스텔을 취득을 했고, 이때 이 오피스텔과 관련돼서는 우리가 다음 달이죠. 십삼 년 삼월에 구청과 세무서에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합니다. 그리고 십구 년 십일월에 이 사례자인 경우에는 서울 노원구에 있는 B아파트를 취득을 해서 거주를 하고 있다라고 하네요. 자, 이천이십 년에 우리가 십삼 년 이월에 취득을 했던 우리가 이게 오피스텔이었잖아요. 일산 서구에 있는 이 주거용 오피스텔이 어떻습니까? 임대 등록이 자동 말소가 됐습니다. 자, 팔 년이 지나서 자동 말소가 됐네요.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자, 서울 노원구에 있는 비주택이죠. 자, 십구 년에 취득을 해서 거주를 하고 있던 서울 노원구의 비아파트를 이제 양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사례 다섯 번째 마지막입니다. 임대주택 두 채 이상을 보유한 사례인데요. 내용을 보시면 십사 년 구월에 A주택을 취득을 해서 이 A주택에서는 어떻습니까? 십사 년 시월부터 이십 년 삼월까지 세대 전원이 실거주를 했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십일 년 칠월부터 십오 년 이월 중에 임대주택 무려 다섯 채를 취득을 해서 우리가 구청, 세무서에 임대사업자 등록을 했다 그러네요. 자, 이천이십 년 팔월에 임대주택 중에 C주택에, 이제 C주택이 우리가 민특법에 따른 임대사업자 등록이 자동 말소가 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자, 그 해, 자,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이렇게 자동 말소된 C주택에 대해서는 우리가 양도를 해서 양도소득세를 납부를 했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는 우리가 십사 년에 취득을 해서 거주를 했던 A주택을 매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때 이 A주택의 취득일은 언제부터 계산하는지에 대한 사례였습니다. 이상의 다섯 가지 사례를 이제 쭉 저랑 같이 살펴보셨는데, 우리가 이렇게 특례주택과 일반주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특례주택을 이제 우리가 일반주택보다 먼저 양도를 하잖아요. 이렇게 조특법 자 구십팔 조의 삼에 해당하는 감면주택, 그리고 소득세법 시행령 제백오십오 조 이에 해당하는 상속주택, 그리고 같은 소득세법 시행령 제백오십오 조 삼 항에 해당하는 공동상속주택의 소수지분권, 그리고 소득세법 시행령 제백오십오 조에 해당한, 자, 백오십오 조 이십 항에 해당하는 장기 임대주택으로서 이제 민특법 제육 조 오 항에 따라 자동 말소된 주택을 이렇게 보유하고 있으면서 일반주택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때 일반주택보다 이러한 특례주택이죠. 특례주택, 뭐 감면주택이라든가 상속주택이라든가 공동상속주택에 대한 소수지분이라든가 장기임대주택으로서 이제 자동 말소된 그 주택을 양도, 먼저 양도를 해서 양도소득세를 납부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남아있는 이 하나의 주택, 우리가 일반주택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 일반주택을 보유한, 보유하고 있으면서 이 주택을 향후에 양도할 때 이 일반주택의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와 관련돼서 그 보유기간의 계산일은 당초 일반주택의 취득일부터 계산을 한다는 뜻입니다. 즉 소득세법 시행령 제백오십사 조 오 항에 따라서 당초 자산의 취득일부터 이 일반주택의 비과세와 관련된 보유기간 계산은 그 기간부터, 즉 취득일부터 계산한다는 점 여러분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어쩌면 이 사항들이 여러분의 각각의 경우에 굉장히 많이 녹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재부에서 이렇게 다섯 가지를 추려본 것 같습니다. 첫 번째, 감면주택을 보유하면서 일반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 두 번째, 상속주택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일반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 그리고 세 번째, 이제 공동상속, 이제 공동상속주택에 대한 소수지분권이죠. 그렇게 소수지분권을 갖고 있으면서 일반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 그리고 네 번째와 다섯 번째는 우리가 소재 소득세법 시행령 제백오십오 조 이십 항에 해당하는 장기임대주택으로서 민특법에 따라서 자동 말소된 주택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혹은 다수의 그 장기임대주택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일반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 우리가 일반주택보다 이렇게 특례주택을 먼저 양도하고 나서 남아있는 일반주택을 양도할 때 우리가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판정을 한번 해봐야 되잖아요. 이때 이 비과세 판정과 관련된 보유기간의 계산은 당초 일반주택의 취득일부터 계산한다는 점 여러분 유념하시고 여러분이 상황에 녹아있는 이 사례를 여러분에게 각각 적용, 적용하셔서 많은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